일단은 첫 번째 분석할 선수, 지금 가장 많은 조회수 64,988에 손흥민 선수를 분석을 할 겁니다. 자, 일단 손흥민 선수가 지금 가장 비쌉니다. 예, 가장 비싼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11억 9천이니까 토츠를 썼을 때도 존나 좋았는데 1카끼리 비교하면 일단 상대가 안 되고요. 지금 몸무게가 늘었네요. 몸무게 늘고 스탯은 뭐 볼 필요가 없어. 상대가 안 돼요. 와, 특징을 한번, 특징도 똑같네. 특징 똑같고, 와. 근데 문제는 이제 급여가 높다는 거예요. 손흥민 이 토츠 같은 경우에는 급여 대비 참 좋은 선수긴 하거든. 요즘 급여가 180으로 늘었긴 하더라도 워낙 좋은 선수들을 많이 배치하기 때문에 손흥민이 급여가 21이면 거의 토티 메시급인데 요거 하나 써버리면 사실상 조금 힘들긴 할 거예요. 좀 풀백을. 그 부분 좀 보면 될 것 같고, 거의 토츠 3카랑 비교가 되네. 토츠 3카 해도 일단은 좋긴 좋거든. 일단 몸무게 차이가 좀 있어서 요것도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됐든 지금 19 토티 손흥민 지금 바로 로미네이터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손흥민은 제가 윙어에 쓸 거고, 급여가 너무 높아서 지금 애들이, 야, 이렇게 할게. 어차피 얘만 볼 거니까 일단 이렇게 할게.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원래 제가 분석했던 것처럼 수돌만 걸어놓고 할 겁니다. 일단 수돌만 걸어놓고 할 거고, 원래 똑같이 할게요. 원래 했던 분석처럼. 전술도 제가 항상 쓰는 77, 50 최소 전 시즌 챌린지 이상이랑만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들. 그 부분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한번 가봅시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방향 전환이 문제야. 시다는 존나 빠른데? 시다는 개빨라. 시다는 진짜 빨라요. 시다는 빠른데 드리블이 좀 긴 편이긴 하고, 드리블 좀 긴 편이긴 하고, 오씨. 야, 태클이 좋아진 것 같은데? 와, 뭐야? 오, 방금 뭐야, 씨. 오이, 뭐 몸싸움, 씨부레꺼. 까비. 그럼 부들부들한 체감, 침투를, 야, 안 하냐? 와, 이제 침투하네? 엄마?
시달 이런 건 괜찮아요. 이런 거. 씨발 바로 밀려? 이 라미네이트 노미네이트를 쓸만한 그 이유가 있냐가 문제인데. 슛이 진짜 좋구나. 빠르게 침투해주고 약간 내려갔다 침투하기 때문에 빨라요. 안 밀리고. 까비. 페널티킥. 버리고 얘를 쓸만한 가치가 있냐, 그걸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니까. 이것도 버틸 뻔했죠. 확실히 몸싸움 좋네요. 그럼 마지막엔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잘 버텨주다가 밀리는 느낌이었고. 근데 상대 이제 핫 1카니까 그거 좀 참고해 주셔야 돼요. 잘 버티긴 해요. 예, 그래도 좀 몸싸움 계속 걸어보고 있긴 한데. 저 싸움 붙여보자. 싸움, 에이, 너무 좋아. 오, 페널. 이거 잘 버티네. 크로스도 보고, 크로스까지 써보고, 침투. 확실히 손흥민은 일단 내려갔다가 확실히 침투해. 크로스. 어느 시즌이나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직접 써보는 게 가장 중요해, 얘들아. 진짜로 어쩔 수가 없어. 스피드. 상대도 챔피언스시기 때문에 잘하시긴 하거든. 논스톱 크로스. 이야! 아유, 이거 넣었어야지. 아깝다. 크로스. 제 실수. 오, 야, 이것도 버텼잖아. 크로스. 이야! 크로스도 좋은 편이긴 한데. 와, 아자르 참 존나 좋아. 오, 좋아. ZD. 우와! 야, ZD 씨부랬고 오졌다. 야, 오졌다. 아, 손흥민 체감은 그냥 그렇다, 그냥 솔직히. 안 좋다고 하기도 그렇고. 야, 근데 슛은? 아, 역시 슛은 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침투도 막 그렇게 많이 하는 느낌은 아니야. 슛이 좋아, 슛이. 이봐, 이봐. 슛이 좋아, 슛이. 방금도 봤지?
와, 야, 슛이. 야, 슛이 진짜 존나 좋다. 와. 근데 좋은 게 얘가 내려갔다가 지체하지 않고 쭉쭉쭉 올라가 주니까. 오, 씨. 와, 야, 슛 존나 좋네. 슛이 진짜. 지금 얘 누구야? 라미네이트 맘끼리 지금 싸우거든. 야, 슛은 진짜 씨 좋다. 에이, 어려운 것도 한번 쳐봤어. 손흥민은 이거지. 아, 뭐야. 아니면 라흥민이라고 할게. 라미네이트. 아, 그럼 라이브 손흥민인데? 까비, 까비. 침투 되게 잘해줘요. 투베스니까. 일단 빨라서.
KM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더 줘, 또 줘, 계속 줘.
아, 못됐다. 손흥민 귀찮으면 때려. 아우, 까비. 아주 좋긴 좋네. 이거다. 손흥민. 와. 맞아, 한 골 넣고 끝내자, 흥민아. 흥민아, 너 컨트롤 잘해? 흥민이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 흥민이 ZD 골. 슛은 딱 걸리면은 웬만하면 위협적인 찬스고, 이런 치달은 좋거든요, 확실히. 치달은 빠릅니다, 진짜. 이거 봐. 그냥 토츠 손흥민 그냥 그거 한 거 같아. 보강 쓰는 거 같아. 일단 빠르니 진짜 빨라요, 이런 거 보면. 아, 근데 슛이 진짜 좋다. 방금도 확실히 좀 각도가 벗어난 곳에서 찾는데 차는 디딘데도 불구하고 확실히 슛은 좋네. 와우, 씨, 방금 침투 봤냐? 거기 쓸까가. 침투 잘해줘요, 그래도. 침투. 이거 잡니 설마 이거? 야! 와, 방금 뭐야? 저 장면은 토츠 손흥민한테는 크게 보여지지 않는 느낌이긴 하죠. 침투. 아, 상대 너무 잘해. 상대도 지금 챔피언스라. 투톱이면은 원톱이면 쿠퍼 쓸 것 같긴 한데. 야, 이런 거. 투톱, 침투. 토츠 손흥민 보니까 강화하는데 얼마 안 들더만. 와, 침투. 손흥민이 까때려. 까비.
톱에 써도 좋다. 투톱에 써도 좋다. 진짜 좋다. 결국 그거잖아, 여러분들. 아니야? 이거 봐. 침투 봐. 존나 좋아. 개 좋다니까? 내려갔다 바로 침투해주잖아. 이거 봐. 와! 야, 안 밀리긴 안 밀린다. 슛다. 이거 들어가면 말도 안 된다. 어우, 그치, 그치. <laughs> 와, 침투 씹 잘하네? 침투 존나 잘하네. 톱했으니까. 20 노미네이트 흥민이 1카 분석 가격이 한 11억에서 12억 정도. 일단은 슛! 강최상. 아, 이거는 두말할 필요가 없다. 강 좋다. 강 최상. 최상 중에서도 최상. 슛은 정말 좋습니다. 양발 플러스 ZD, 뭐 D, 슛파워 다 좋다. 이거는 솔직히 인정할 부분이고요. 이건 너무 좋아요. 드리블 체감은 어떤 느낌이냐면 시달은 정말 빠르고 좋아요. 상에서 최상까지 가. 근데 방향 전환이 살짝 아쉽다.
우리 집 깨무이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더 저, 또 저, 계속 저.
흔히 말하는 네이마르 같은 그런 순두부찌개 같은 느낌은 아닙니다. 방향 전환할 때 드리블이 좀 길고 가벼운 느낌이 아니다라는 결론이야. 시달은 빨라요. 시달은 씨빠르. 근데 시달 할 때도 드리블이 길고 방향 전환할 때도 드리블이 길고 뭔가 와리가리 탈 때 탁탁탁탁 약간 그런 느낌은 안 돼. 그 다음 이제 움직임하고 AI는 윙에 기용했을 때 확실히 내려왔다가 존나게 올라가는 느낌. 쭉쭉쭉 올라간다 라는 느낌이었고, 투톱에 기용했을 때 그의 침투가 라파엘 크레스포야. 투톱에 놓으니까 정말 침투가 오졌다리. 약간 요런 느낌. 근데 일단은 대부분 윙어에 많이들 쓰니까 확실히 윙어 걸 봤을 땐 좀 내려온다. 그다음 속력 가속력은 뭐 보셨다시피 최상이에요. 그냥 빠릅니다. 그냥 빠르다. 아, 이거는 뭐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연계는 죄송한데 제가 많이 보진 못했습니다. 이 부분 죄송합니다. 평가 보류하고. 그리고 일단 크로스는 최상급은 아니야. 하지만 충분히 중상에서 상급까지 충분히 갈만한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밸런스도 확실히 좋아요. 잘 버텨줍니다. 몸무게도 몸무게지만 확실히 잘 버텨. 몸싸움은 확실히 몸무게 때문에 몸무게 늘어가지고 잘 버팁니다. 잘 버텨주고 상대를 잘 밀어내기도 하고, 그리고 스피드도 좋아서 상대보다 빠르게 앞서고, 그러다 보니까 몸싸움은 최상급은 아니지만 충분히 쓸만한 선수라고 느껴집니다. 예, 부족하진 않아요. 그렇게 심하게 부족하다고 느낄 선수는 아니다 라는 결론이고요. 활용법은 윙어, 투톱 다 가능한 선수라고 보여지는데, 그래도 투톱에는 호돈이나 뭐 이런 애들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그냥 윙어에 최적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총정리를 해드리면 결국 많은 분들이 토츠 손흥민 vs 노미 손흥민, 지금 요거잖아. 지금 요거란 말이야. 이거는 그냥 제 주관입니다. 믿지 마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객관성 없습니다. 토츠 손흥민을 쓰고 있다. 굳이 노미로 넘어갈 필요가 없다 라는 결론입니다. 예를 들어서 토츠 손흥민의 단점이 뭐 약간 안 내려오고 바로 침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드리블 체감이 진짜 네이마르처럼 걔 순두부찌개든지 이러면 솔직히 노미로 가야지, 노미로 가야 됩니다 라고 할 텐데, 그나마 제가 토츠 손흥민보다 좋다고 느낀 건 몸싸움이에요. 그나마 몸싸움이 확실히 노미가 좋은데 굳이 급여를 3이나 더 주면서까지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 정도 몸싸움 차이라면 굳이 갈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침투를 토츠 손흥민보다 안 내려오고 바로 침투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뭐 드리블 체감이 뭐 네이마르라든지 이러면은 솔직히 급여 3 추가해도 갈만해요 라고 할 것 같은데, 이 정도 몸싸움은 노미가 좋아요. 근데 몸싸움 요 정도 차이 가지고 급여를 3이나 더 주면서 간다? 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가격대도 토츠 손흥민 3카하고 4카급이 지금 노미 1카급이랑 비슷하지 얘들아. 토츠 손흥민 가격이 한 플러스 3에서 4랑 지금 노미 손흥민 1카로 거의 비슷하잖아. 이 정도 가격인데 거의 이 정도 가격이라면 저는 근데 굳이 노미로 갈 필요가 없어요. 급여 3이나 더 주면서까지 노미를 간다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지금 가격 비교하는 건 좀 애매하긴 하죠. 왜냐면 나중에 노미가 좀 가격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알긴 아는데, 지금 현재 가격으로 저는 비교를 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건 참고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딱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땐 급여나 가격이, 특히나 급여가 너무 높아요. 근데 손흥민 존나 좋아요. 그러니까 노미 손흥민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좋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제 토츠 손흥민하고 비교해서 그렇지 노미 손흥민 정말 좋습니다. 결론은 토츠 손흥민이었으면 노미손 사던가도 아니에요, 솔직히. 노미 손흥민도 없고 토츠 손흥민도 없어. 근데 내가 둘 중에 한 명을 사야 돼. 그럼 토츠 사세요. 토츠. 저라면 토츠 살 것 같아. 둘 중에 한 명을 지금, 그러니까 토츠 손흥민 있다면 이제 노미로 넘어갈 필요도 없고, 둘 다 없다. 근데 손흥민 사고 싶어. 누굴 사지 하면 저는 토츠 살 것 같아. 그러니까 좋은데 굳이 지금 당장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아주 요런 <laughs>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평가는 그냥 주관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